주한이 엄마 꼬리 보여주세요. 저기 가서 엄마 꼬리 보여줘요. 쭉 가봐. <laughs> 거기 꼬리가 있어. 어, 꼬리가 있어. 오, 꼬리. 악어야, 악어. 크로커다일이야. Alligator야. 우와. 우와. 멋쟁이. 거울 보세요. 거울 보고 오세요. 주한이 거울 보고 오세요. 아, 거울 어딨어? 거울 봐봐, 주한이. 응, 거울 보고 오세요. <laughs> 예뻐요? 꼬리가 있어. 꼬리가 있어. 꼬랑지가 있어. 어. <laughs> 예뻐요. 멋쟁이.